노천명의 시 이 편 길 노천명. 솔밭 사이로 솔밭 사이로 들어가자면 불빛이 흘러나오는 고가가 보였다. 거기 벌레 우는 가을이 있었다. 벌판에 눈 덮인 달밤도 있었다. 흰 나리꽃이 향을 토하는 저녁, 손길이 흰 삼들은 꽃술을 땀은 병풍의 사슴을 얘기했다. 솔밭 사이로 솔밭 사이로 걸어가자면 지금도 전설처럼 고가엔 불빛이 보이련만 몸을 소스라침은 숱한 이야기들이 머리를 들어서. 길 노천명. 솔밭 사이로 솔밭 사이로 들어가자면 불빛이 흘러나오는 고가가 보였다. 거기 벌레 우는 가을이 있었다. 벌판에 눈 덮인 달밤도 있었다. 흰 나리꽃이 향을 토하는 저녁, 손길이 흰 삼들은 꽃술을 땀은 병풍의 사슴을 얘기했다. 솔밭 사이로 솔밭 사이로 걸어가자면 지금도 전설처럼 고가엔 불빛이 보이련만 몸을 소스라침은 숱한 이야기들이 머리를 들어서. 남사당 노천명. 나는 얼굴에 분칠을 하고 삼단 같은 머리를 따내린 사나이. 초립에 쾌자를 걸친 조라치들이 날라리를 부는 저녁이면 다홍치마를 두르고 나는 향단이가 된다. 이리하여 장터 어느 넓은 마당을 빌어 램프불을 둔 포장 속에선 내 남성이 십분 굴욕된다. 산 너머 지나온 저 동리엔 은반지를 사주고 싶은 고운 처녀도 있었건만 다음 날이면 떠남을 짓는 처녀야 나는 지시에 피었다. 내일은 또 어느 동리로 들어간다냐.
우리들의 소도구를 실은 노새의 뒤를 따라 산딸기의 이슬을 털며 길에 오르는 새벽은 구경꾼을 모으는 날라리 소리처럼 슬픔과 기쁨이 섞여 핀다. 남사당 노천명. 나는 얼굴에 분칠을 하고 삼단 같은 머리를 따 내린 사나이, 초립에 캐자를 걸친 졸아치들이 날라리를 부는 저녁이면 다음 주말을 두르고 나는 향단이가 된다. 이리하여 장터 어느 넓은 마당을 빌어 램프불을 돋운 포장 속에선 내 남성이 십분 굴욕된다. 산 너머 지나온 저 동리엔 은반지를 사주고 싶은 고운 처녀도 있었건만 다음 날이면 떠남을 짓는 처녀야. 나는 집시에 피었다. 내일은 또 어느 동리로 들어간다냐. 우리들의 소도구를 실은 노새의 뒤를 따라 산딸기의 이슬을 털며 길에 오르는 새벽은 구경꾼을 모으는 날라리 소리처럼 슬픔과 기쁨이 섞여 핀다. 돌아오는 길 노천명. 차마 못 봐 돌아서 오며 듣는 기차 소리는 한나절 산골의 당나귀 울음보다 더 처량했다. 포도 위엔 소리 없이 밤안개가 어린다. 마음속엔 곱이 놓은 슬픔이 뒹군다. 편한 길에 걸음이 안 걸려 몸은 땅속으로 찾아들 것만 같구나. 거리의 플라타너스도 눈물 겨운 밤 일부러 육조 앞 먼 길로 돌았다. 길바닥에 장미꽃이 피었다 사라졌다 다시 핀다. 해저의 소리를 누가 들은 적이 있다더냐. 돌아오는 길. 차마 못 봐 돌아서 오며 듣는 기차 소리는 한나절 산골의 당나귀 울음보다 더 처량했다. 포도 위엔 소리 없이 밤 안개가 어린다. 마음속엔 곱비 놓은 슬픔이 뒹군다. 펀한 길에 걸음이 안 걸려 몸은 땅속으로 잦아들 것만 같구나. 거리의 플라타너스도 눈물겨운 밤 일부러 육조 앞 먼 길로 돌았다. 길바닥에 장미꽃이 피었다 사라졌다 다시 핀다. 해저의 소리를 누가 들은 적이 있다더냐.